이 작은 생선 두어 마리는 너무 볼품없어. 그리고 이게 두 마리인지 세 마리인지도 잘 모르겠어. 너무 작아가지고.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? 축복하시고 명하사 나누어 주라고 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완전히 맛있게 정말 있어 보이는 일곱 개의 보리떡과 진짜 보잘것없고 아무 맛도 없어 보이고 크기도 작아 보이는 이 생선 두어 마리를 가지고 우리 예수님이 축사하시고 축복하시고 많은 이들에게 베풀어 주십니다. 네, 우리가 그러한 마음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하나님을 향한 예물, 이 보리떡 일곱 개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더없이 기뻐하시고 예수님께서 축사하시고 많은 이들에게 나누어 주라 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누리는 수많은 영광과 감사할 것들, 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삶 속에 전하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